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어, 닭띠 총운, 닭띠가 살아가면서 알고 가야 되는 부분 참고를 하고 가시면 살아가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닭띠분들 성격이 좀 고지식해요. 고집이 세고 남을 이겨먹으려고 그러고 사주가 세고 조상이 가물이 세고 또 이런 신의 길로 가는 제자도 많고 수술을 하거나 내 몸에 흉을 지녀야 되는 그런 사주들이 많이 있고요. 가정에 풍파가 있어서 혼자 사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닭띠분들이 내가 노력해서 가신다 그러면은 득은 있습니다. 허황된 거를 꿈꾼다 그러면은 어, 살아가시는데 힘들고요. 차근차근 밟아서 노력하셔서 가신다 그러면은 어, 중년, 말년은 좋은 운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삼재를 보면은요, 돼지띠에는 들삼재, 쥐띠에는 누울삼재, 소띠에는 나가는 삼재에 해당이 됩니다. 삼재에는 금전이 마르거나 사업, 영업 하시는 일이 안 되던가 아니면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던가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삼재가 드는 해에는요, 삼재를 잘 풀어놓고 가셔야 나쁜 거를 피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닭띠가 항상 매년 조심해야 될 달이 있습니다. 오월달과 칠월달에는 팔패살에 해당이 되고요. 칠월에는 망신살이 듭니다. 오월, 칠월에는 어, 팔패살이 들기 때문에 매사에 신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월달에는 원진살이고요. 이월달에는 상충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일월, 이월, 오월, 칠월달에는 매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햇살은 몸도 상할 수가 있고요. 금전 손해가 있을 수가 있고요. 뭐 사람들하고 마찰이 있을 수가 있고 하는 일이 안 될 수가 있고요. 어, 칠월 달에는 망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람과의 마찰이라든가 행동 이런 거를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원진이 드는 달에는 부부간에, 이성간에, 그 다음에 부모 자식 간에, 그 다음에 주위 사람들, 직장 동료들 간에 관계를 잘 하시는 게 어, 좋고요. 또 상충살이 있을 때는 똥을 주거나 하시는 거는 득이 될 수 있는데 투자하거나 하시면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고 가시면 어, 됩니다. 닭띠하고 잘 맞는 궁합을 보면은요, 용띠하고는 육합이요, 뱀띠하고 소띠하고는 삼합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나하고 잘 맞는 궁합은 용띠, 뱀띠, 소띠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참고를 하신다 그러면은 뭐 사업적인 거나 금전적인 것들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궁합이기도 합니다. 어, 닭띠하고 안 맞는 궁합은 범띠하고는 원진살이고 토끼띠하고는 상충살, 쥐띠하고는 어, 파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범띠, 토끼띠, 쥐띠생들을 어, 만나시면은 살아가는데 부딪히는 게 많고 사업으로 갔을 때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 배신을 당하는 경우도 많고 또 부부간에 이성간에 다툼이나 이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뭐 직장 동료라던가 파트너로 갔을 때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닭띠 학생이나 시험을 준비하는 닭띠생분들은요, 책상을 동남 방향에 책상을 두고 공부를 하시면 머리가 맑아지고 효능도 있고, 또 효능이 있으면 또 합격할 수 있는 어, 승률도 올라갈 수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때로 서북 방향에 책상을 두고 공부를 하시면 산만해지고요, 불안감이 쌓이고 집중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동남 방향으로 책상을 두고 공부를 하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닭띠분들이 잠을 자도 편하지가 않고 뭐 가위에 눌리고 자고 일어나는데 몸이 안 좋고 몸이 무겁고 하시는 분들은요, 잠자는 머리 방향을 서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세요. 그러면 훨씬 몸도 가볍고 또 개운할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이 일이 안 풀리고 사업이 안 되고 금전이 마르고 또 부부간에 이성간에 또 뭐 직장 동료들 간에 일이 안 풀리고 하는 일마다 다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칠성님 전에 우리가 치성 회원을 하신다 그러면은 흉액을 막을 수 있고요. 또 하는 일이 잘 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닭띠분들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칠성님 전에 어, 기도 발언 하시면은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알고 가야 되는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